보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그 삼중 장애를 겪었던 헬렌 켈러라고 하는 여사를 모르는 사람이 아마 없을 겁니다. 그녀는 그 장애 아동으로 거의 방치되다시피 해서 짐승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앤 설리번이라고 하는 그 선생님을 만나서부터 그녀의 인생이 변신의 변신을 거듭하다가 하버드 대학을 졸업을 하고요. 그리고 인문학과 법학 박사 학위를 받게 됩니다. 그 이후에 왕성한 그 사회 활동을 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희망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여성 지도자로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생애를 마감하는 순간에 자신의 삶을 회고하면서 마지막 말을 이렇게 남겼습니다. 나의 인생은 참으로 아름다웠노라. 아, 참 대단한 고백이 아닐 수 없어요. 위대한 인간 승리자 헬렌 켈러. 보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했던 그녀의 모습인데, 이런 그녀가 있기까지 오십 년 가까이 그림자처럼 돌보며 지도했던 앤 설리번이라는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이분의 사랑과 헌신이 결정적으로 위대한 헬렌 켈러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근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이 앤 설리번이 이와 같이 포기하지 않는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또 다른 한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이 앤 설리번을 돌보아줬던 간호사 로라라고 하는 분이에요. 이 앤 설리번이 이 어린 시절은요, 처참하다고 표현할 정도로 불행하고 절망적이었습니다. 어린 소년 앤은 보스턴의 한 어린이 보호소에 입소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앤의 어머니가 죽었고 그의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였기 때문에 고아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앤 설리번과 함께 그의 동생이 바로 이 보호소로 들어오게 되는데, 이 보호소에 들어와서 얼마 되지 않아서 설상가상으로 이 앤 설리번의 동생이 죽고 맙니다. 이 사실로 인해서 이 앤 설리번이 큰 충격을 받아요. 그래서 그냥 미쳐버리고, 그리고 너무나 심한 충격을 받아서 그런지 실명을 하고 맙니다. 날마다 자살을 시도하고 괴성을 지르면서 짐승 같은 절망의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결국 회복불능의 판정을 받아서 치료도 포기한 채 지하 독방에 격리 수용되고 맙니다. 이때 로라라고 하는 노 간호사가 앤을 돌보겠다고 자원을 합니다.
특별한 치료보다는 그냥 그 앤의 친구가 되어주기로 결심을 하고 날마다 먹을 것을 들고 가서 책을 읽어주고 그리고 그를 붙들고 기도하는 그런 삶을 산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견고한 여리고성처럼 아무런 반응도 없었고 음식도 먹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초콜릿 한 개가 없어졌어요. 앤이 집어 먹은 겁니다. 용기를 얻은 이 로라는 더욱 간절히 기도하면서 계속 책을 읽어주며 사랑의 대화를 시도를 합니다. 그러자 기적같이 그 앤 설리번의 마음이 열리면서 이제 대화가 조금씩 조금씩 시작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년 후에 놀랍게도 정상적인 판정에 이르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 앤은 맹인학교에 입학을 해서 공부를 했는데 졸업할 때는 최우등으로 졸업을 합니다. 그리고 무료 개안 수술을 받게 되어서 잃어버렸던 시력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앤이 보니까, 앤 설리번이 보니까 신문에 자그마한 광고 기사 하나가 실렸는데 그것을 보면서 눈이 번쩍 뜨였어요. 그 내용이 이러했습니다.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를 돌보아줄 보모를 초빙합니다. 앤이 이 광고를 보는 순간에 자신이 받은 이 사랑을 이 아이에게 돌려줘야 되겠다는 그런 굳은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 아이가 바로 이십 세기가 낳은 기적의 주인공 헬렌 켈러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노 간호사로부터 앤 설리반에게로 이어져 갔고요. 그리고 그 앤 설리반에서 헬렌 켈러로 거쳐서 그리고 창일한 하나님의 사랑이 강처럼 넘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흘러갔던 겁니다. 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승리 속에는 드러나지 않고 마치 물속에 감춰져 있는 거대한 빙산과 같은 숨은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끊임없이 드려졌던 기도였습니다. 사랑의 승리였지만은 사실은 기도의 승리였던 것입니다. 로라, 앤 설리번, 헬렌 켈러 다 사랑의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공통점은 모두가 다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능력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떻습니까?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영향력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그렇지 못하고 무기력한 삶을 살고 있다면 그 이유가 뭘까요? 가장 유일한 원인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기도의 빈곤 때문입니다. 기도를 망각할 때, 기도를 통한 하나님의 임재를 상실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면서도 불신자와 전혀 다를 수, 다를 것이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방향을 잃어버리고 초점을 잃어버리게 되면요, 무기력해지고 뭐 불안하게 되고요, 그리고 막 초조하면서 인생을 헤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무기력해지는 겁니다. 제가 갈멜산 기도를 시작할 때 처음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 영적인 하나님과 인간을 연결시켜주는 두 개의 끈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과 기도입니다. 성경은 보이는 끈이고 기도는 보이지 않는 끈입니다. 이 두 개의 끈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시켜줌으로 말미암아 이 시대를 능력 있게 그리고 희망차게 그리고 새롭게 살아갈 수 있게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두 개의 끈을 잃어버리고 살면 우리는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구원한 백성들의 삶의 능력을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먼저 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능력과 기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의 사슬에서 끌어냈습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의 나라에서 노예로 살던 그들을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그 방법이 뭐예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 강팍한 바로의 마음을 꼬꾸라뜨리고 애굽을 무너뜨려서 그들을 바로 바로의 손에서 구원해 내시고 해방시켜 내셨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가는데 홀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주님과 함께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향해서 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삶의 현실 속에서 광야 속에서 비틀거리고 있는 거예요. 무기력해지고 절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랑으로 그들을 인도해내시고 구원해내셨는데 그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그들은 광야에서 무기력해지고 절망하고 비틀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기도의 장으로 초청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 절 하반절에서 하나님은 계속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셔서 광야의 긴 여정 동안에 그리고 가나안의 정착에 이르기까지 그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셨고요. 또한 초자연적으로 그들의 모든 요구들을 응답하시며 역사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무기력하고 흔들리고 절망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나 여호와가 똑같이 너희들을 인도하고 채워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기도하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입을 열어 기도하면 여호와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기적으로 이끌어 주시겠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주님께서 초대하시는 풍성한 기도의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것은 다음과 같은 기도에 대한 세 가지 자세가 있어야 됩니다. 첫째는 기도의 필요성을 인식하셔야 합니다.
그리스도인 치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왜 기도를 안 할까요? 그것은 기도의 필요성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본문에서 네 입을 크게 열라는 이 말씀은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입술을 열어서 이웃을 비난하고 이웃을 시기하는 말은 쉽게 뱉어낼 망정 입술을 열어서 기도할 의욕을 느끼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 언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할 의욕을 잃어버리게 될까요? 그것은 내 삶이 편안하다고 느낄 때문에 그럴 때 그렇습니다. 삶에 별 어려움이 없이 그냥 잘 굴러가고 편안하다고 느낄 때, 그때 우리는 굳이 기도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삶의 현실을 물질적인 시각만으로 바라보고 영적으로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가 그랬습니다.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 마지막 교회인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주님의 지적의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난한 것과 가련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영혼은 영적 영, 그 영, 영양 실태 상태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물질적으로 넉넉하다는 그 모습 때문에, 내가 겉으로 볼 때는 괜찮다라고 생각되는 그것 때문에 기도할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예요. 사람은 여러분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혼의 풍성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영적인 풍요로움에 대해서 내 영혼이 얼마나 건강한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얼마나 내가 바르게 되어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그저 현실의 얄팍한 부요함에만 만족할 때 우리는 기도의 필요성을 잊고 산단 말입니다. 그것은 사실 자기의 진짜 영혼의 모습인 줄 모르고 말해요. 또 우리의 삶이 너무나 고통스러울 때 기도할 의욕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이때는 나를 붙들고 있는 이 고통과 나를 압박하고 있는 고통에 집중하다 보니까 그 고통에서 빠져나올 방법만 생각하고 있다 보니까 결국은 기도를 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사실은 이때가 가장 기도가 필요할 때입니다. 지금이야말로 기도할 시간이고요, 지금이야말로 엎드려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할 그런 시간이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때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참 이상하지 않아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이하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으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먼저 기도하라는 거야.
기도의 필요성을 인식하라는 겁니다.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은 기도하는 대통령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어머니의 기도 소리를 듣고 자랐습니다. 그는 정식으로 학교에서 교육을 받지 못하고 독학으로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가졌던 위대한 힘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는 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했습니다. 결국 그는 선거에서 여덟 번 실패한 후에 대통령이 되었는데 노예 해방 문제로 미국이 남과 북으로 나누어서 막 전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쪽에서는 로버트 리라고 하는 아주 유명하고 뛰어난 장군이 있어서 계속 북군을 몰아붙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당시에 북군의 군사 사만 삼천 명 이상이 죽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거듭되는 패전 소식을 들으면서 이 에이브러햄 링컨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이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며 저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당신의 이 젊은이들이 무참히 죽어가고 있습니다. 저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우리 이 군사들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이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면 저는 평생 하나님을 위해서 인생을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결국 천팔백육십삼 년 칠월 사일 게티스버그에서 큰 승리를 거두고 그로부터 얼마 후에 사 년간의 이 남북전쟁이 끝나고 노예가 해방이 되고 남북이 하나가 되는 그런 귀한 역사를 이루었어요. 그리고 그 후에 자유를 부르짖고 자유를 가장 먼저 앞세우는 나라, 오늘의 미국이 되었어요. 근데 그 후에 전쟁이 끝난 다음에 이 아브라함 링컨은요, 이런 귀한 고백을 남겼어요. 북군의 승리는 기도의 승리였습니다. 우리에게 남군의 로버트 리 장군 같은 명장이 없었으면 오히려 다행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입을 여십시오. 지금은 입을 열어 기도할 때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시면, 입을 여시면 주님이 도와주십니다. 여러분이 입을 열어 주의 이름을 부르면 주님이 함께해 주십니다. 모세가 손을 들고 아론과 훌과 함께 기도하고 기도했더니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또 이겼습니다. 완전한 승리를 거뒀어요. 그때 이름을 성경은 뭐라고 표시하냐면 여호와 니시다. 이 여호와 니시, 주님은 나의 승리의 깃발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시잖아요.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인생의 승리의 깃발이 되게 해주십니다. 시편 이십 편 오 절에 보니까 시편 기자는 이런 고백을 남겼어요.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기도의 필요성을 느끼지 않습니까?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할 우리들이 그 어느 때보다도 기도해야 할 때요. 어제 저 서울 시청 앞 광장에서는요, 퀴어 문화축제라고 그래가지고 성소수자들을 위한 축제라 그러면서 수만 명이 모여가지고 한마디로 난리를 쳤습니다. 그들은 티켓을 들고서 성소수도 인격이다 막 이래요. 어떤 티켓은 사진에 나온 걸 보니까 뭐라고 썼냐면 티켓을 드는데 뭐라고 썼냐면 이렇게 써놨어요. 학문 선교도 인권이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심지어는 인터뷰하는 걸 제가 들어봤는데 너무 안타까운 것은 그걸 지지하는 젊은 대학생들이 모인 그러한 단체들이 있었어요. 그 단체들 중에 어느 대학생들이 나왔냐면요, 성공회 대학교 대학생들, 한국신학대학교 대학생들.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이에요. 이럴 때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 뭘까요? 기도해야 됩니다. 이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기뻐하는 하나님의 이름이 드높아지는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깨어서 기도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기도 응답에 대한 믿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왜 기도하지 않을까요? 그것은 기도 응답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불신자들의 삶에는 기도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기도해도 응답을 된다는 사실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불신자들처럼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기도를 포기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유명한 이야기가 있잖아요. 스코틀랜드가 한창 막 종교 박해가 일어나고 있었을 때 몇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피해서 막 산으로 도망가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열정적인 박해자가 그들을 잡아내기 위해서 체포하기 위해서 막 전력을 다해서 막 추적해 오고 있었습니다. 아슬아슬한 장면이었습니다. 그들이 산으로 막 피신해서 가다가 보니까 산 중턱에 한 조그만 굴이 보였어요. 그래서 그들은 굴을 발견하고 그 굴로 그들의 몸을 숨기고 그 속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발견될 염려가 충분히 있었습니다. 이 절박한 상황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우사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어서 저 박해자의 손으로부터 보호해 주시옵소서. 근데 막 그들이 기도하는데 그 순간에 어디선가 모르게 한 마리의 거미가 막 나오더니 말입니다. 그들 앞에서 부지런히 그 동굴 앞에서 거미줄을 막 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잠시 후에 그들을 추격했던 그 박해자가 동굴 입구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말합니다. 혹시 이 동굴에 숨어 있는 건 아닌가? 그러면서 동굴을 쳐다보려고 하는데 그 동굴 입구에 거미줄이 쳐 있는 것을 보고서는 거미줄이 있는 것을 보니까 이 동굴에는 없겠구만. 그리고 그냥 돌아갔다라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자녀가 간구할 때 들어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의 말에 귀를 기울이십니다. 오늘도 많은 성도들이 기도 응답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어요. 그것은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모세도 여호수아도 기도했습니다. 역사적으로 큰 일을 한 인물들이나 오늘날 사회적으로 큰 일을 한 분 모두가 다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힘이 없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지혜도 없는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시대적 사명을 잘 감당하려고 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에 힘을 쓰면은, 내가 더욱 기도에 힘써서 부르짖어 노력하면은 내 주변에는 악한 세력들이 다 물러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권능을 주시고 기적을 주셨어요. 교회도 교인도 해야 할 일을 넉넉히 감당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가 성도의 사명을 잘 감당하면요, 이 민족은 사는 거예요. 기도는요, 가장 건강한 성도의 모습입니다. 영적으로 건강한 성도가 되려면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성령이 역사할 때, 죄 짓지 않을 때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죄를 지으면 기도의 문이 막혀요. 아무리 기도하려고 해도 잘 기도가 되지 않습니다. 마귀가 역사하면 기도가 잘 되지 않습니다. 어려움을 앞에 두고 있는데도 무릎을 꿇지 않습니다. 교회 나와도 기도가 안 됩니다. 기도 외의 것은 다 하면서도 기도는 안 하고 돌아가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도 기도 시간이 되어서 기도하려고 하면 기도가 되지 않습니다. 기도가 막혀서 단 십 분도 기도하지 못해요. 이것은 영적으로 지금 막혀 있는 거야. 내 영혼의 상태가, 내가 나와 하나님의 이 영적인 상태가 어떤가, 건강한 상태가 어떤가 하는 걸 보면은 기도의 상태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연약한 성도예요. 이런 성도들은요, 시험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와도 같단 말입니다. 그는 인간의 힘을 의지하여 인간의 방법대로 살아갈 뿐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많이 있겠지만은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기도하셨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가 뭡니까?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가 이유가 뭐냐면 내 뜻을 꺾고 내 뜻을 죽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는 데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다는 건 무슨 얘기일까요? 그 뜻, 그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뜻대로 살겠다는 이야기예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건강한 성도로 살아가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만 있다면 왜 기도를 하지 않겠습니까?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이 사실을 믿는 자마다 어떻게 입술을 열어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입술을 열어 찬양할 것입니다. 입술을 열어 기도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주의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자에게, 입술을 여는 자에게 우리 주님은 도와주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기도를 통해서 삶의 큰 비전을 가지셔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우리를 기도하라고 권면하면서 내 입을 그냥 열라고 하지 않고요, 크게 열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의 배경은요, 고대나 중세 중동 나라에서는요, 왕이 충성스러운 신하나 또 외국에서 온 귀한 손님에게 이따금씩 선물을 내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왕이 선물을 내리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신하나 외국 손님들이 왕에게 무릎을 꿇으면요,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 이 본문에 기록된 그 왕의 말이 바로 그 말입니다. 그러면요, 신하가 입을 여는 거예요. 크게 입을 열어요. 그러면 왕은 그 신하의 입에다가 보석을 넣어주는 거예요. 왕이 빛나는 보석을 손에 쥐고서, 그리고 사랑하는 그 신하를 앞에 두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 입을 크게 열라. 왜? 지금 보석을 주려고요. 그러면 신하는 기대감을 갖고 그리고 황송한 마음으로 입을 크게 여는 거예요. 하고 열어요. 그러면은 왕은 그의 입에다가 보석을 넣어주는 거예요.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응답을 기대감을 갖고 황홀한 꿈을 갖고 입을 크게 열어서 주 이름을 간구하고 그리고 입술을 벌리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채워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입술을 열어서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말씀하기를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의 도우심을 구하기만 하면 그분은 반드시 여러분의 구하는 것을 들으시고 채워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요청을 거절하지 아니하십니다. 만약 우리가 얻지 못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아니하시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야고보 사 장 이 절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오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 성도는 큰 일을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않는 성도는요, 간구하지 않는 성도는요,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경험할 수가 없는 겁니다.
어린 아이가 어머니의 젖을 사모하듯이 내 영혼이 주님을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사심이 시냇물을 찾듯이 찾, 갈급하듯이 말이에요. 찾기에 갈급하듯이 내 마음도 주님의 은혜를 갈급하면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 모든 분들이 다 어려울 때마다 기도했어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떻게 험한 파도와 그리고 계곡 같은 고난을 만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문제는 모든 사람들이, 그 모든 사람들도 다 그런 어려움을 만났지만 그들의 중요한 것은 그들은 어려울 때마다 엎드려 주여 목이 마르도록 부르짖어 간구했다는 거예요. 무릎을 꿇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위대한 역사의 인물이 되었다는 겁니다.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아담스 대통령은 새벽 네 시부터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업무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루즈벨트 대통령의 기도는 얼마나 유명한지 몰라요. 또 아이젠하워의 대통령의 기도도 유명합니다. 이들은 모두가 다 어려운 시대에 태어나고 어려운 시대에 나라를 통치하는 왕이 되었, 어, 대통령이 되었지만은 그들의 모습은 기도하는 사람으로 그 위기를 극복하고 오늘의 미국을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원래 우리 주위에선 사람이 없다고 아우성입니다. 인물이 없다고 말합니다. 절망적인 얘기뿐이고요. 긍정 얘기보다는 부정적인 얘기가 더 많고요. 은혜로운 얘기보다는 세속적인 얘기를 더 많이 해요. 그러나 여러분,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길을 열어주시고 이끌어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여러분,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 하나님은 내게 꿈을 주셔요. 큰 꿈을 갖게 해주십니다. 기도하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신하기 때문에 꿈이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비전을 크게 만들어가기를 축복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은 말씀하죠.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여러분의 입을 크게 열지 않겠습니까? 주께서는요, 추수의 때가 임박한 이 땅에서 여러분과 저를 사용하여 놀라운 일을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입을 열지 않고 있다는 데 있어요. 입을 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입을 열어 주님 앞에 부르짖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기적을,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줄 겁니다. 주님이 채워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일부터 우리는요, 미스바 기도 대행진을 합니다. 오랜 시간은 아니고 닷새 동안 저녁 여덟 시부터 모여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교회가 사는 비결, 내 영혼이 사는 비결, 교회가 부흥하는 비결, 전부 다 여러분 기도에 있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초대교회는 지극히 적은 무리의 수였고 거기는 뛰어난 인물도 없는 연약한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이 로마의 정부를 무너뜨려요. 그들이 유럽을 복음화시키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그런 능력이 역사가 나타났습니까? 초대교회는 기도하는 교회였다는 거예요. 그들은 모이기만 하면 열심히 기도했다는 겁니다.
기도가 능력입니다. 이제 우리가 내일 저녁 여덟 시부터 온 성도들이 다 모이기를 바랍니다. 제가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지금 우리는 민족을 생각하며 나라를 생각하며 우리의 후손들을 생각하며 여러분 지금 이 나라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인권이라는 문제를 가지고 문화 축제랍니다. 그러면서 그 문화라고 하면서 세상이 달라지고 있어요. 이런 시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마음을 같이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입술을 크게 열기를 바랍니다. 찬양의 입을 열고 말씀을 사모하는 입을 여시고 합심하여 은혜를 사모하며 능력을 받으세요. 하늘의 은혜를 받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이 시대에 하나님이 쓰시는 귀한 성도 그리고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